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평소 간과하기 쉬운 손톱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손톱은 단순히 손가락 끝을 보호하는 장식물이 아니에요. 사실 손톱은 우리 몸속 건강 상태를 보여주는 작은 거울과도 같죠. 색깔, 모양, 질감 하나하나가 건강의 비밀을 속삭이고 있답니다. 혹시 여러분의 손톱에서 무언가 이상한 변화를 발견한 적 있나요? 오늘 영상에서 손톱이 보내는 건강 메시지를 빠르게 체크하는 법과 그 변화가 의미하는 바를 자세히 알아볼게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왜 손톱 건강이 중요할까요?
먼저 손톱이 왜 건강의 신호등 역할을 하는지 알아볼게요. 손톱은 혈액순환, 영양상태, 심지어 내부 장기의 문제까지 반영할 수 있는 민감한 지표예요. 예를 들어 손톱이 약해지거나 색이 변한다면 몸이 우리에게 뭔가 잘못됐어요 라고 신호를 보내는 걸 수도 있죠. 의학 전문가들도 손톱을 관찰하며 환자의 건강 상태를 파악할 정도로 신뢰할 만한 단서랍니다. 그러니 우리도 손톱을 조금 더 관심 있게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건강한 손톱은 어떤 모습일까?
그렇다면 건강한 손톱은 어떤 모습일까요? 정상적인 손톱은 연한 분홍빛을 띠고 표면이 매끄럽고 균일하며 손톱 뿌리 부분의 반달 모양의 루눌라가 살짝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 손톱이 단단하면서도 약간의 유연성을 갖춘 상태가 이상적이죠. 여러분의 손톱을 지금 한번 들여다보세요. 이런 모습과 비슷한가요? 만약 그렇다면 축하드려요. 하지만 조금 다르다면 아래에서 그 이유를 함께 찾아볼게요.
손톱 색깔이 변했다면? 건강 신호 체크.
손톱 색깔은 건강 상태를 가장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단서 중 하나예요. 색깔별로 어떤 문제가 있을 수 있는지 살펴볼까요? 흰색 손톱, 손톱 전체가 창백하거나 하얗게 변했다면 간 문제나 심부전, 빈혈 같은 질환을 의심해 볼 수 있어요. 특히 손톱이 반투명하게 하얗다면 영양 결핍도 원인일 수 있죠. 노란색 손톱, 흡연자라면 니코틴 때문에 손톱이 노랗게 변할 수 있지만 곰팡이 감염이나 갑상선 이상도 흔한 원인이에요. 손톱이 두꺼워졌다면 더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푸른빛 손톱, 손톱 끝이 푸르스름하다면 혈액순환 문제나 심장, 폐 기능 저하를 의심해 볼 수 있어요. 추운 날씨에도 이런 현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 자주 반복된다면 체크가 필요합니다. 검은 선이나 반점, 손톱에 검은 세로줄이나 점이 생겼다면 단순한 멍일 수도 있지만 피부암 흑색종의 신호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어요. 바로 전문가에게 보여주는 걸 추천드려요.
손톱 모양과 질감이 말하는 것.
색깔뿐만 아니라 손톱의 모양과 질감도 중요한 단서예요. 아래 몇 가지 예시를 들어볼게요. 우묵한 손톱, 손톱이 가운데가 푹 패어 숟가락처럼 보인다면 철분 부족이나 빈혈이 원인일 수 있어요. 손톱이 너무 얇아졌다면 단백질 섭취를 늘려보세요. 부서지기 쉬운 손톱, 손톱이 잘 갈라지거나 깨진다면 비타민 비칠 비오틴이나 아연 결핍을 의심해 볼 수 있죠.
평소 물을 많이 만지는 습관도 원인이 될 수 있으니 보습도 신경 써주세요. 세로줄 대 가로줄. 손톱에 세로줄이 많다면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일 가능성이 크지만 너무 깊다면 영양 부족일 수도 있어요. 반면 가로줄은 스트레스나 질병 후 회복기의 흔적일 수 있답니다. 두꺼워진 손톱. 손톱이 비정상적으로 두꺼워졌다면 곰팡이 감염이나 건선 같은 피부 질환을 의심해 볼 수 있어요.
손톱 체크리스트, 이렇게 해보세요.
이제 실질적으로 손톱을 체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간단한 습관만 들여도 건강 이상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답니다. 정기적인 관찰, 일주일에 한 번 손톱의 색깔, 표면, 두께, 모양을 꼼꼼히 살펴보세요. 조명 아래에서 보면 더 잘 보일 거예요. 주변 피부 확인, 손톱 주변에 염증, 붓기, 발적이 있다면 감염이나 알레르기의 신호일 수 있어요. 사진 기록, 손톱 상태가 의심스럽다면 사진을 찍어두고 시간이 지나며 변화를 비교해보세요. 의사에게 보여줄 때도 유용하죠.
이상 징후 발견? 이렇게 행동하세요.
만약 손톱에서 이상 징후를 발견했다면 당황하지 마세요. 가장 중요한 건 전문가 상담이에요. 피부과나 내과를 방문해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게 안전하죠. 필요하면 혈액검사나 손톱 샘플 검사를 통해 원인을 찾을 수 있어요. 집에서 손톱을 깎거나 뜯는 등 자가 치료는 오히려 상태를 악화시킬 수 있으니 피해주세요.
손톱 건강을 위한 영양 팁.
마지막으로 손톱 건강을 지키는데 필수적인 영양소도 챙겨볼까요? 손톱도 피부와 마찬가지로 잘 먹고 잘 자라야 하니까요. 비타민 A, C, D, E, 손톱의 성장과 강도를 돕는 필수 비타민이에요. 당근, 시금치, 견과류를 추천드려요. 철분과 아연, 빈혈 예방과 손톱 강화에 좋아요. 붉은 고기, 렌틸콩, 호박씨를 식단에 추가해보세요. 오메가삼 지방산, 손톱에 윤기를 더하고 갈라짐을 줄여줘요. 연어, 치아씨드로 챙겨보세요.
건강한 손톱, 건강한 나.
오늘 손톱이 보내는 건강 메시지와 그걸 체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어요. 손톱은 작지만 우리 몸의 건강을 보여주는 소중한 창문이에요. 평소 조금만 신경 써서 관찰한다면 큰 질병을 미리 예방할 수 있죠. 여러분도 지금 손톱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혹시 이상 징후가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전문가와 상의해보시고요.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